오, 뭐야 이거. 우와, 색감이 왜 이래. 도대체 색감이 왜 이래. 이야, 진짜 보라색이야 뭐야 이거. 우와, 멋지다. 멋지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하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하, 에헤, 홍단 딱정벌레인데 색깔이 좀 칙칙한 것이, 이 녀석들은 바로 승기홍단 딱정벌레입니다. 승기홍단 딱정벌레. 상당히 귀하죠. 보통 승기홍단 딱정벌레는 굴업도산이 좀 유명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굴업도 전에 있는 덕적도, 그 덕적군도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 일대에 나오는 모든 홍단 딱정벌레는 바로 이 승기홍단 딱정벌레라고 부른답니다. 아하. 그런데 그러면 만천이 굴업도를 다녀왔느냐? 바빠서 못 갔습니다. 바빠서 못 갔습니다. 대신에 선물을 받았습니다. 시체 선물. 시체 받았어요? 아닙니다. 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앗! 앗! 살아있다. 살아있네, 살아있네. 아하, 승기홍단. 이 녀석은 바로 승기홍단의 수컷! 수컷입니다. 이렇게 생체를 선물 받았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중갈농장의 김영훈 대표한테 오늘 선물을 받았습니다. 으하, 섬에 들어갔다가 장마 태풍을 만나서 일주일 동안 고립되어서 나왔습니다. 아주 귀하게 채집된 승기홍단을 만천한테 선물로 주었습니다. 아이고, 김영훈 대표 thank you thank you. 우와, 여러 마리를 받았습니다. 한두 마리가 아니라. 야, 색감이 약간 칙칙하면서도 승기홍단 특유의 그런 느낌이 확 풍기는 멋진 홍단 딱정벌레들입니다. 와하, 일단 시체들은 표본을 하고 생체들은 필요한 분한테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이지 뭐, 나한테 준 선물인데. 아하.
이야, 배가 고팠나 봅니다. 슈퍼미럼을 줬더니 바로 쫙쫙쫙쫙 먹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야, 멋지다 너. 정말 멋지다. 우와, 이 녀석은 커다. 야, 색감 보십시오. 이야, 진짜 색감이 이 정도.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바로 승기홍단 암컷. 와하, 멋집니다. 이야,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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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승기홍단이 보고 싶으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승기홍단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아우, 미안해. 맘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